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국충세단 라인 중 두 번째로 숭실대학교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 입시 결과를 분석해보려 합니다. 숭실대학교는 학생부 교과 성적 산출 방식이 꽤 복잡한 편인데 입결 공개 기준도 다소 헷갈리게 표기해둔 경향이 있어 이팀장이 숭실대학교 입학처 및 대학 어디가에 모두 문의하여 해당 기준들을 모두 정리하였으니 숭실대학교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시 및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결에 관심이 있으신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오늘의 콘텐츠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숭실대학교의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전형계획 분석 콘텐츠 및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 입결 분석 콘텐츠, 그리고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 개년 주요 수시 전형의 변화 및 입학처에서 공지한 수시 모집 주요 변경사항을 정리한 자료입니다. 전형 모집 인원 외에 전형 방법의 변화가 생긴 사항은 없습니다. 학생부 종합 에스에스유 미래인재 전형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숭실대학교 전형계획에 공지된 사항보다 모집 인원이 여덟 명 늘어났으며 이는 엘지 유플러스와의 채용 연계형 계약학과인 정보보호학과 신설에 따른 영향입니다. 국내 이동통신 삼 사 중에 대학 학부과정 계약학과를 신설한 것은 엘지 유플러스가 처음으로 신설된 정보보호학과의 교육과정 및 수업은 기존 숭실대학교 소프트웨어 학부 교수님들께서 담당하시며 사이버 보안 전문 인재의 양성에 주력하니 소프트웨어 관련 전공을 지망하는 학생들 중 특별히 진로 분야를 사이버 보안 쪽으로 좁힌 경우 숭실대학교 정보보호학과라는 선지도 있다는 점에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숭실대학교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결을 분석하기에 앞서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 참고하실 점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숭실대학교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성적 산출 시 계열별로 반영 교과를 다르게 적용하고 교과별 가중치를 적용하는데 본 콘텐츠의 입결 자료에는 해당 사항들이 반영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의 내신 등급 자료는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지 않은 주요 교과의 석차 등급 및 이수 단위만을 반영한 자료이니 해당 자료는 대략적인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보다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모집 요강을 통해 환산 점수를 계산하신 후 대학 어디가 측에서 제공하는 대학별 환산 점수와 비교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팀장이 대학 교육협의회에 직접 전화하여 대학 어디가 측에서는 최종 등록자 학생부 교과 성적을 어떻게 계산하여 공개하고 있는지 문의한 결과 대학에서 환산식을 제공해주면 이를 적용해서 학생부 교과 성적을 산출한다는 답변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정확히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대학이 반영하는 교과를 반영하는지 숭실대학교처럼 가중치를 반영하는 경우 이 또한 적용되어 있는지 등의 자세한 답변은 얻을 수 없었으며 만일 대학 어디가에서는 계열별 반영 교과 및 가중치를 적용하였다고 하더라도 숭실대학교 입학처에서 제공하는 공식 입결 자료는 이를 적용하지 않고 있기에 대학 공식 입결 자료와 대학 어디가 자료는 학생부 교과 성적 산출 공개 기준이 일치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점을 앞으로의 입결 분석 콘텐츠들에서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전형은 교과 백 퍼센트의 전형 방식은 그대로이고 이천이십이 학년도에서 이천이십삼 학년도로 넘어가며 한 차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변화를 겪은 학생부 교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해당 전형이 학교장 추천을 필요로 하는 전형으로 변경되어 이를 강조하고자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전형명 뒤에 학교장 추천을 붙이고 있는데 썩 그렇게 의미가 있지는 않아서 본 콘텐츠에서는 전형명을 학생부 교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으로 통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숭실대학교는 학생부 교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에서 이천이십이 학년도까지 인문 경상계열 이합 육, 자연계열 이합 칠, 융합특성화 자유전공학부 이합 칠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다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인문 경상계열 이합 사, 자연계열 이합 오, 융합특성화 자유전공학부 이합 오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것으로 등급합 조건이 이 등급씩 강화되었죠. 그러나 자세히 살펴보시면 이천이십이 학년도까지는 반영하지 않던 영어 영역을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시 활용할 수 있게 하고 탐구 영역을 활용할 시 평균 두 과목의 등급에서 상위 한 과목의 등급만 반영하도록 하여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절대적으로 강화되거나 완화되었다기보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할 수 있는 지원군의 성격이 다양해진 것으로 해석하시면 될 듯합니다. 다음 자료는 해당 전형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 결과입니다. 숭실대학교 입학처에서는 학생부 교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 최종 등록자의 교과 성적 평균과 칠십 퍼센트 컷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데 입학처의 칠십 퍼센트 컷 자료는 소수점 한 자릿수까지만 나와 있어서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컷 지표 모두 소수점 두 자리까지 제공하는 대학 어디가 출처 자료를 활용하였습니다. 다만 대학 어디가의 자료는 모집 등록 인원이 세 명 이하인 모집 단위의 성적은 공개하지 않아 이 팀장이 이를 비공개로 기입하였는데 노란색으로 칠한 모집 단위는 소수점 한 자리까지 나와 있기는 해도 입학처의 칠십 퍼센트 컷 성적 자료를 활용하였다는 의미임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숭실대학교 입학처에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한 인원의 비율만 알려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비율만 알려주는 경우 이 팀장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실제로 충족한 인원이 어떠하며 이에 따른 실질 경쟁률은 또 얼마인지 역산하여 자료를 제작하고는 하는데 숭실대학교에서는 학교장의 추천을 받지 못했거나 수능을 접수하지 않은 수험생들은 비율을 계산할 때 제외해버립니다. 그래서 지원 인원을 가지고 인원을 역산하면 몇 모집 단위에서 오류가 나는데 이러한 사정 제외자들이 얼마나 존재하는지 파악하기 어려운 관계로 입학처 측에서 제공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비율 지표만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처럼 편차 일은 최종 등록자의 평균 성적에서 오십 퍼센트 내신 컷 성적을, 편차 이는 최종 등록자의 평균 성적에서 칠십 퍼센트 내신 컷 성적을, 편차 삼은 최종 등록자의 오십 퍼센트 내신 컷 성적에서 칠십 퍼센트 내신 컷 성적을 뺀 값입니다. 최종 등록자 내신 성적 평균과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내신 컷 성적이 차이가 나는 것은 어느 정도 익숙하실 테지만 법학과와 같이 오십 퍼센트 내신 컷 성적에서 칠십 퍼센트 내신 컷 성적을 뺀 편차 삼의 값이 양수인 경우는 익숙하지 않으실 텐데 이는 위에서 말씀해드렸듯 숭실대학교 학생부 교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의 실제 내신 성적 계산 방식과 입결 자료에서 공개되는 합격자 내신 산출 방법이 상이하기 때문입니다. 법학과의 예를 들자면 열 명 중 오 등에 해당하는 학생이 내신이 이 점 이일, 칠 등에 해당하는 내신이 이 점 영일인데 칠 등에 해당하는 학생이 첫 번째로 인문 계열에서는 반영되지 않는 과학 교과의 성적이 더 좋아서, 두 번째로 인문 계열에서 십오 퍼센트로 가장 적게 반영되는 수학 사회 교과의 성적이 좋아서, 세 번째로 진로 선택 과목의 성취도 환산 점수가 오 등 학생에 비해 낮아서 주요 교과의 내신 성적은 높지만 실제 입시에서는 밀렸을 여러 가능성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가중치가 반영되지 않은 해당 입결 성적들이나 편차값은 적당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최종 등록자의 평균 내신 성적을 기준으로 입결 자료를 정렬해 보았습니다. 인문 경상계열 모집 단위는 노란색으로, 자연계열 모집 단위는 하늘색으로 계열을 구분하여 모집하지 않은 융합특성화 자유전공학부는 흰색으로 표기하였으며 자연계열이 모집 단위 입결이 전반적으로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종 등록자의 평균 내신 성적을 계산해봐도 학생부 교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이 전체 평균 내신 성적은 이 점 이사인데 인문 경상계열은 이 점 삼사, 자연계열은 이 점 일이로 자연계열 모집 단위 입결이 높은 것이 맞죠. 입결이 높은 모집 단위들을 보면 아무래도 숭실대학교가 컴퓨터 아이티 쪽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보니 관련 학과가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최근 바이오 산업의 진흥으로 인해 의생명 시스템 학부 또한 인기가 늘어난 모습입니다. 학생부 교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학생부 교과 전형인 만큼 물론 수능 최저학력 기준 또한 입결에 영향을 미칩니다. 아까 학생부 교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인문 경상계열이 이합 사, 자연계열이 이합 오로 자연계열에서 일 등급 완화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고 있죠. 통합형 수능에서 미적분 기하를 선택하는 수험생들이 수학 상위 등급을 대부분 가져간다는 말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고 꼭 그렇지 않더라도 자연계열 학생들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시에 상대적으로 다른 교과에 비해 등급을 올리기 어려운 수학을 필수로 반영해야 한다는 조건도 없기 때문에 자연계열 학생들이 조금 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기 수월할 수 있겠죠. 실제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비율을 기준으로 입결을 정렬해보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비율이 높은 대부분의 모집 단위가 자연계열 모집 단위로 이러한 경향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팀장이 여러 전형계획 분석 콘텐츠에서나 입결 분석 콘텐츠에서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최대 관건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할 수 있는지 여부라고 말씀드렸을 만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입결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고 할 수 있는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통과한 인원이 많을수록 걸러지는 인원도 줄어드니 자연스럽게 입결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완화되었을 때 입결이 올라가는 것과 비슷한 원리죠. 이후 자료에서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도 역시 자연계열 모집 단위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비율이 더 높고 입결 또한 높은 흐름이 똑같았기 때문에 수험생 여러분께서는 자신이 지원할 모집 단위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비율을 두루 찾아보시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맞추는 비율이 높은 모집 단위라면 지나치게 도전적인 지원은 하지 않기를 권고해드립니다. 다음은 해당 전형이 이 개년 입결 비교 자료입니다. 전형 전체 경쟁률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십사 점 삼삼 대 일에서 이천이십삼 학년도 십이 점 육육 대 일로 줄어들기는 하였으나 경쟁률이 줄어든 모집 단위는 스물세 개, 늘어난 모집 단위가 열여덟 개로 거의 비슷하다고 할 수 있고 최종 등록자 내신 평균을 기준으로 입결이 올라간 모집 단위는 열여덟 개, 내려간 모집 단위는 스물세 개로 무난하게 변화가 일어났다고 생각할 수 있으나 계열별로 자료를 분류해보면 눈에 띄는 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비 이천이십삼 학년도의 경쟁률이 많이 줄어든 순 및 최종 등록자 평균 내신 성적이 많이 올라간 순으로 입결 비교 자료를 정렬한 자료입니다. 자연계열 모집 단위 경쟁률은 거의 모두 줄어들었으며 입결도 대부분 어느 정도 하락한 반면 인문 경상계열은 경쟁률이 올라가고 입결도 올라간 모집 단위가 주를 이루는데 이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결에서 자연계열 모집 단위 입결이 높았던 것이 영향으로 보입니다. 자연계열 모집 단위 경쟁률이 줄어든 것에 비해 입결이 또 그렇게까지 떨어진 것은 아니라서 자연계열 모집 단위에서 충원율이 줄어든 현상과 함께 생각했을 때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숭실대학교 자연계열에서 특정 학과의 큰 관심이 있다기보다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적당히 괜찮은 학교, 괜찮은 학과에 지원해보려는 학생들은 지난해의 높은 입결로 인해 다른 학교를 선택하고 숭실대학교 자연계열 학과들에 정말 진학하고 싶거나 어느 정도 합격에 확신이 있는 학생들이 입결에 흔들리지 않고 학생부 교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에 지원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인문 경상계열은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특별히 경쟁률에 큰 변화가 생긴 몇몇 모집 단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어불문학과와 중어중문학과는 말할 것도 없이 경쟁률이 폭등한 모습을 보이는데 우선 중어중문학과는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비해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최종 등록자 내신 평균이 일 등급 이상 떨어져서 어느 정도 폭발이 예견되어 있기는 했습니다. 불어불문학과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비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결이 떨어진 것은 아니지만 두 모집단위 모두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최종 등록자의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이 삼 점대라는, 즉 삼 등급도 숭실대학교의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합격할 수 있다는 수험생들이 구미를 당길 만한 입시 결과가 도출되었기 때문에 여러 학생들이 지원이 몰린 것입니다. 인문대학 모집단위 그 중에서도 어느 정도 언어 외국어 전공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지원할 만한 학과를 찾다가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삼 점대 학생도 합격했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비율도 낮은 불어 불문학과와 중어 중문학과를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비율에는 그렇게 변화가 크지 않으나 지원 인원이 대폭 늘어났으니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인원도 늘어났을 터이고 당연히 입결은 올라가겠죠. 또 평생교육학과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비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최종 등록자의 평균 내신이 일 점 일 등급 정도 상승했는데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이십팔 점 이오나 상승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평생교육학과의 최종 등록자 평균 내신 성적은 무려 사 점 이로 이천이십 학년도 이 점 일에 비해서 이례적인 핵빵꾸가 나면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삼 점 영칠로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비해서 오르기는 했지만 여전히 기존의 입결이나 다른 모집 단위 입결에 비해서 현저히 낮고 방금 말씀해드린 불어 불문학과나 중어 중문학과와 함께 삼 등급도 합격 가능한 기회의 땅으로 여겨지면서 학생들이 지원이 폭증하였습니다. 이 팀장이 광운대학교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결 분석 콘텐츠에서 광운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발생하였다고 다루었으니 이 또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서는 지난해의 입결이 낮게 형성되었다고 해서 무조건 이번 해에도 입결이 비슷하게 형성될 것이라는 강한 확신은 갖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례적인 폭발이나 빵꾸가 발생하지 않더라도 매년 모집 단위 입결은 조금씩 조정되기 때문에 신설학과가 아닌 경우 최소 삼 개년 정도의 입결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의 입결만을 보고 숭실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은 삼 등급도 쓸 수 있는 것이 아니냐 하고 이 팀장이 충분한 설명과 만류에도 숭실대학교 학생부 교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에 지원하였다 고배를 마신 경우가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에서 꽤 발생하여 드리는 말씀이니 부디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전형은 꾸준히 전형 방법을 유지해오고 있는 숭실대학교의 대표적인 학생부 종합 전형인 학생부 종합 에스에스유 미래인재 전형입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없고 전형 방법에도 변동이 없는지라 입결에 영향을 줄 만한 전형 내 변화는 없고 국숭세단 라인에서 서류형 학생부 종합 전형 선발 인원을 늘리며 면접형 서류형 학생부 종합 전형이 본격적으로 분화되었기 때문에 서류형 학생부 종합 전형을 수시 지원 시 메인 전략으로 삼은 수험생들의 경우 면접형 학생부 종합전형만 실시하는 숭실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을 선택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지겠습니다. 한편 숭실대학교에서도 이천이십삼 학년도까지 자기소개서를 활용하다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자기소개서를 전면 폐지하였는데, 첫 번째로 자기소개서가 폐지된 상황에서 생활기록부의 부족한 사항을 보완하거나 흩어진 여러 활동을 한 줄기로 엮을 수단은 면접뿐이라는 점, 두 번째로 면접형 학생부 종합전형에 지원하는 수험생들은 기본적으로 면접을 통해 본인을 어필하는 것에 자신이 있거나 그렇지 않더라도 철저한 대비를 통해 면접으로 플러스 점수를 얻고자 하는 수험생들이 대부분이라는 점을 고려했을 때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시에서 면접이 실질적인 영향력은 늘어날 전망이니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서는 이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 에스에스유 미래인재 전형의 입결 자료 해석에서 유의하실 점은 이천이십삼 학년도와 이천이십이 학년도의 입결 기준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숭실대학교 입학처 공식 입결 자료를 먼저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최종 등록자들이 주요 교과 평균 성적 및 전 교과 평균 성적 지표를 제공했는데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최종 등록자들이 주요 교과 평균 성적 및 구십 퍼센트 내신컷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특정 교과 성적이 아니라 학생부 전반을 평가하는 전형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학년도까지는 주요 교과 전 교과의 성적을 공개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는 칠십 퍼센트 내신컷도 아니고 구십 퍼센트 내신컷을 공개하면서 학생들이 지원을 늘리려 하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아무래도 합격자들이 내신 범위가 넓을수록 숭실대학교 학생부 종합 에스에스유 미래인재 전형에 도전해보고자 하는 수험생 또한 늘어날 테니 말입니다. 대학 어디가의 학생부 교과 성적 산출 방식도 달라졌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결의 경우 산출 시 전 과목의 성적을 활용하였는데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결에서는 학생부 교과 성적에서 반영하는 교과의 교과목 성적만 활용한다고 자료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팀장이 최대한 알아보기 편리하게끔 자료를 제작하긴 하였으니 헷갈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자료는 해당 전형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 결과입니다. 편차 일에서 삼은 학생부 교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에서와 동일하며 편차 사는 최종 등록자의 평균 성적에서 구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을 뺀 값, 편차 오는 최종 등록자의 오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에서 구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을 뺀 값입니다. 최종 등록자 평균 내신 성적을 기준으로 가장 입결이 높은 모집 단위는 자연계열 모집 단위들이며 입결이 낮은 모집 단위는 어문 관련 전공을 비롯한 여러 인문계열 모집 단위에 해당하기는 하나 학생부 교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만큼 뚜렷하게 구분되는 양상은 아닙니다. 편차 사를 기준으로 모집 단위를 정렬한 자료를 보시면 평균 성적에서 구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을 뺀 값인 만큼 편차 사가 양수인 모집 단위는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편차 사의 절대값이 클수록 최종 합격자들 간 내신 분포가 상당히 넓고 절대값이 작을수록 최종 합격자들 간 내신 분포가 균일한 편입니다. 가장 위에 위치한 영어 영문학과와 가장 아래에 위치한 언론홍보학과를 비교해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해당 자료뿐 아니라 숭실대학교 입학처 측에서 실제 내신 정량 수치는 아니지만 상위 십 퍼센트부터 구십 퍼센트까지 내신 분포를 그림으로 나타내 주었으니 이 또한 학생부 종합전형 지원 전략 설계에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백 퍼센트 그렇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내신의 분포가 균일한 경우 합격자들이 거의 일반 고등학교 출신 학생들이며 일반 고등학교 학생들은 특목고등학교 학생들만큼이나 내신을 뒤엎을 만큼의 비교과를 가지고 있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일 단계 합격 이후에는 거의 면접으로 승부가 난다는 뜻으로 해당 모집 단위에 지원하실 일반 고등학교 수험생들께서는 면접 준비에 좀 더 더 힘을 들이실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자료는 해당 전형의 이 개년 입결 비교 변화 분석 자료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시 결과 자료에서 편차 육은 주요 교과 평균 성적에서 전 과목의 평균 성적을, 편차 칠은 최종 등록자의 전 과목 평균 성적에서 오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을, 편차 팔은 최종 등록자의 전 과목 평균 성적에서 칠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을, 편차 구는 최종 등록자의 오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에서 칠십 퍼센트 내신컷 성적을 뺀 값입니다. 일단 오십 퍼센트 내신컷과 칠십 퍼센트 내신컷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전 교과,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주요 교과의 성적을 산출한 것이기 때문에 웬만한 모집 단위에서는 입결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영어 영문학과, 화학과 등에서 열 명 중 오, 칠 등에 해당하는 학생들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학생에 비해 국영수사과 외의 과목 등급도 잘 챙겼기에 이러한 입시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경쟁률은 여섯 개의 모집 단위를 제외하고 모두 상승하였으며 이는 이천이십이 학년도의 입결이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비해 하락한 것이 영향으로 보입니다. 간혹 언론홍보학과나 의생명시스템학부처럼 경쟁률이 폭등하는 모집 단위가 생길 수 있으며 경쟁률이 급증한다고 해서 반드시 입결이 올라가는 것은 아니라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숭실대학교 수시 입결을 통해 알아본 이천이십사 학년도 숭실대학교 수시 지원의 핵심은 첫 번째로 학생부 교과 학생부 우수자 전형에서는 특별한 한 해의 입결뿐 아니라 여러 해의 입결에서 합격자 내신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률 등을 통합적으로 살펴 지원 학과를 결정하셔야 한다는 것, 두 번째로 학생부 종합 에스에스유 미래인재 전형에서는 전체적인 학생부 종합 전형 체계의 변화로 인해 면접의 중요성이 더욱 커진다는 것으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입시라는 커다란 생태계에서는 각 학교 전형 내부의 변화뿐 아니라 비슷한 라인 대학 및 전반적인 대학들의 변화에 의해서도 입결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며 오늘의 콘텐츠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